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쁘띤입니다. 제가 오늘은 85일 만에 아이린 L이 도착했어요. <laughs> 요건 제가 문의를 두 번이나 넣어서 드디어 왔는데 문의 안 넣었으면 100일까지 걸렸을까 싶네요. 이게 온 거는 3시에서 5시 사이라 했는데 1시에 도착해서 완전 깜짝 놀랐었는데, 그래서 커터칼이 갑자기 안 보여서 바로 가서 커터칼을 사왔다는 건 비밀이 아니고요. <laughs> 얼른 개봉기를 찍어볼게요. 주소는 가려놨고 돌스샵 주소는 해놨어요. 와, 이렇게 상세 정보가 있는데 이거 영수증을 먼저 제가 이렇게 스컬피, 오렌지 핑크 스키니지, 핑크 네온 티셔츠, 출시 기념 할인 아이린 L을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와! 여기 일단 옷부터 먼저 볼게요. 우와, 여기 하나에 다 들어있습니다. 핑크 스키니진이 생각보다 되게 더 예쁘네요. 색깔 보니까. 둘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았는데 막상 보니까 별로 잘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이거는 보호지라고 넣어주신 것 같은데 명함이 안 들어있네. 괜찮아요. 돌스샵 명함이 이미 있어서. 네, 여기 아이가 들어 있을 겁니다. 일단 옷부터 뜯어볼게요. 세워 뜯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아. 스컬피. 근데 800원 치고 양이 되게 많네. 다. 바지부터. 제가 인형 옷이 우주복 같은 거 빼고는 바지가 없어요. 색깔이 되게 오렌지 오렌지하다. 이렇게 바지. 뒤에가 특지개로 돼 있어서 입힐 때 편할 것 같네요. 우와, 느낌 되게 좋다. 우와. 네, 이렇게 입고 이제 뜯어볼게요. 계속 할 거니까 절대 여러분 아이를 막 다뤘다 이런 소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잠깐만, 이거 상자 주지 말고 내가 밑으로 가야겠다. 제가 평소에 커터칼을 쓸 일이 없어서 잘 안 써가지고, 특히 이런 박스를 뜯을 때 커터칼을 쓰긴 쓰지만 이렇게 작은 박스를 <laughs> 이렇게 뽁뽁이로 둘러싸여 있진 않기 때문에. 어씨.
짠! 이게 뭐예요? 아, 제품 보증서하고 원래 같이 들어있다는 광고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제가 근데 진짜 깜빡하고 명함을 안 넣어주셨나봐요. 문을 두 번이나 넣으니까 빨리 보내주시려고 하셨는지. 일단 아이 뜯을 때 이 아이는 소미불이 없기 때문에 우리 예나의 소미불을 가져왔어요. 후. 아 진짜. 아, 일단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아이가 빨리 보고 싶지만. 보증서 꼭 광고입니다. 우와, 되게 크다. 여기다 놔두고 열어볼까요? 아, 발 봐봐. 귀여워요. 오, 예나보다 발이 작아요. 우와, 발이 엄청 작아요, 이 친구가. 예나 발입니다. 발이 진짜 작다. 둘 다 USD 사이즈인데 차이가 되게 많이 나네요. 아, 진짜. 제가 아무래도 아이 주체는 직구매를 한 거여서 이렇게 뽁뽁이로 쌓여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색합니다. 아, 이거 잘 펴져 있었네요. 미안해. 우와, 아, 예쁘다. 아이입니다. 되게 되게 작다. 우와. 이렇게. 우리 예나하고 비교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예나는 미기돌 아이인데요. 확실히 작죠? 발 사이즈부터 볼 수 있게 얘도 옷을 벗기면 이 친구가 훨씬, 진짜 훨씬 더 작아요. 딱 봐도 이 친구가 더 작아 보이는데 보시면 비슷하긴 한데 이 친구가 조금 더 얇고 작습니다. 우와. 아, 귀여워. 엘핀 아이는 처음이어서 되게 신기하네요. 왜, 잠깐만. 잠깐만. 얘 무릎을 못 피는데? 됐다. <laughs> 헤드캡을 일단. 잠깐만요. <clears throat> 턱이어가지고. 깜빡하고 명함을 안 넣어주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얘가 무릎을 못 피는데? 잠깐만. 아니, 얘야. 무릎을, 아이. 참 까다로워. 헤드캡을. 일단 먼저 헤드캡을 벗겨볼게요.
속눈썹이 되게 길어요, 진짜. 우와, 되게 약간 반짝반짝하게 메이크업이 돼 있네요. 카메라로는 안 보이는데 되게 반짝반짝해요, 메이크업이. 이거 되게 완전 반짝반짝거리네요. 이 친구가 영자고리인데 고리가 되게 작다고 해서 <laughs> 헐! <laughs> 이거 헤드 분리 어떻게 헐. 헤드 분리 어떻게 할지 문제네. 여기서 또 예나와 비교를 해볼게요. 예나도 영자고리여서 예나 영자고리 크기입니다. 훨씬 작아요. 아, 진짜 어떡하니. 왜 이렇게 다 작니? 헤드 맞물림이 살짝 어긋나 있고요. 그런 거 빼고는, 그리고 영자고리가 너무 작은 거, 그런 거 빼고는 특별히 하자는 없고 가격도 저렴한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작아가지고 되게 뭔가 귀염귀염한 것 같아요. 그러면 옷이랑 안구를 끼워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입혔는데 가발은 갈색 가발로 사줬는데 얘가 되게 예나한테도 헐렁한 가발이에요. 그래서 원래 예나 가발인데 예나 가발을 씌워줬어요. 이게 조금 더 사이즈가 작아서 이걸로 신겨줬는데 진짜 아이린은 너무 귀엽고요. 다 작아요. 게다가 같은 스킨인데도 예나하고 비교를 해놓으면 훨씬 얘도 fresh인데 얘가 훨씬 하얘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까지 아이린 L 개봉기였고요. 우리 자두 이렇게 두 아이가 뉴페인데요. 이거 섭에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소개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섭 후기가 영상이 날라가서 섭 후기는 69회 섭만 업로드 할 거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